내일부터 제가 기말고사가 시작돼요. 근데 말씀 준비하면서도 굉장히 좀 부담이 많이 됐었는데요.
어,
그래도 마음을 내려놓고 진짜 기쁜 마음으로 말씀을 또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셨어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부족하지만 또 제가 묵상한 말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많이 듣고 많이 읽었던 말씀이지만 이번에 저에게는 지지난주에 교과 공부를 하면서 다루어서 그런지 은혜가 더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 처음 부분에 팔복에 대한 말씀을 지난번에 함께 나누었는데요. 이제 팔복 말씀이 끝나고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어떻게 나가야 하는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언급했던 복 있는 사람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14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는 소금이다라는 말씀에 소금은 제가 생각하면서 들었던 생각은요. 소금은 짠맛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짠맛이 싱거운 음식에 들어가서 맛깔나게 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사람들이 기뻐하고 만족해 하는 것처럼 우리는 세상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가는 곳마다 소금의 역할을 하고 우리 때문에 또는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할 때 기뻐하고 만족해하고 무엇인지 모르는 매력에 예수님의 형상을 우리들을 통해서 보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소금이 제 역할을 못하고 음식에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소금의 그 기능이 망가지게 된다면 아무 쓸데없이 지금 말씀에서 읽었던 것처럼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무가치한 것으로 남게 되는 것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에 예수님이 없다면 짠맛의 소금들일지라도 아무 쓸모없이 밖에 버려진 무가치한 존재들에 불과할 것이지만 이런 무가치한 소금들이 예수님을 알고 난 후에 어떻게 세상에 비추어져야 할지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위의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자들로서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야 하며 어떤 시각에서 어떤 영향을 주위 사람들에게 미치고 살아야 하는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그날 군중들은 뜨거운 태양 아래 갈릴리 호숫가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는 자들은 빛과 어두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으며 분명히 그들에게는 근심해야 할 어둠이 그들 마음속에는 정말 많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로마 지배하에 무장된 사회에서 살았고 그 사회는 지금처럼 전화기나 컴퓨터, 인터넷 없었지만 여러 면에서 효율적으로 잘 돌아가면서도 또 어떤 면에서는 매우 잔인했던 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언덕 기슭에 앉아있는 군중들은 사방에 있던 로마 군인들을 보면서 계속 문제를 일으키는 자들은 즉시 발각되어 벌거벗은 채로 로마인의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되리라는 것을 알면서도 세상의 어둠에 맞서 자비와 친절의 행위로 사람들에게 주님의 선하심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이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선하심을 나타낼 만한 맛이 있는 소금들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과 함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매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위축되거나 움츠려들거나 자기 안에 있는 아름다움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주위에 멋진 사람으로 또 밝은 사람, 매력 있는 사람, 그 어떤 사람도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빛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빛은 뭘까요? 우리 집사님들이 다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런 빛이에요. 맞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빛은 어두움을 밝혀주는 밝은 것이지요. 또 빛은 밝은 것뿐만 아니라 정말 따뜻하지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밝고 따뜻한 성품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거의 2년 전에 플로리다의 여행 중에서 저희 교회를 찾아가서 어린 아이들이 있는 관계로 제가 어린이반에 참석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처음 본 아이들이었지만 두 명의 아이들에게 너무나도 따뜻하게 대해줬던 남자아이들 두 명이 있었습니다. 낯설고 서먹서먹 했어야 할 우리 아이들은 너무나도 밝은 얼굴로 웃으며 그 아이들과 안식일 학교 프로그램 때부터 예배가 끝나고 점심까지 맛있게 먹고 나오는데 아이들이 너무 즐거운 교회라고 말할 때 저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버지니아 교회의 새로운 친구들이나 방문한 친구들에게 너희들도 따뜻하게 대해주는 것은 지금 너희들이 느끼는 그런 기분 좋게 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란다라고 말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교회 생활을 하면서 이럴 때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다가가기엔 쑥스럽지만 자진해서 먼저 가서 말 한마디라도 더 걸어주고 관심 가져준다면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를 통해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 모두는 소금이고 빛이니까 빛이 자기를 드러내는 것처럼 곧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를 통하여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등불은 등경 위에 두나니 감추일 수가 없는 것처럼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한 공부가 있는데요. 이 공부를 하면서 제가 믿는 교회와 하나님을 증거해야 했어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저에게 수업을 가르치시던 교수님께서 교회 이야기를 서로 하다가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믿고 따르는 진리교회라고 믿고 따르는 저희 교회를 함께 공부하는 친구들 앞에서 또 교수님 앞에서 시인하며 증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음속에서 벅찬 자신감과 확실한 음조로 말씀대로 믿고 따르는 진리교회에 소속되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요. 마태복음 10장 32절에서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런 모든 일 또한 제가 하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시편 81편 10절에서는 내 입을 열라 내가 채우리라 라고 하십니다. 함께 동행해 주신 성령님을 통해서 귀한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며 믿음 안에 걷는 귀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처럼 우리는 입만 열면 됩니다. 그 말에 모든 것을 채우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전에 다녔던 교회에 리모델링을 하게 되었는데요. 담임 목사님께서는 공사 담당하실 contractor에게 부탁드렸던 그런 원하는 목사님과 그 성도들이 원하는 교회 분위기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했는데요. 그때 설교 노트를 인용하였습니다. 첫째로 교회는 어두우면 안 되고 밝아야 한다고요. 둘째로는 교회의 분위기는 따뜻해야 하고 또 셋째로는 듬직하고 견실한 분위기가 나야 한다고 하셨고요. 또 넷째로는 멋지고 우아하고 아름다워야 하며 다섯째로는 거룩한 느낌이 나야 한다고 하셨다고 하신 말씀에 설교 노트에 적혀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성품 또한 그 목사님께서 이런 교회를 원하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예수님을 닮아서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돼야 하는데 나의 달란트와 시간과 정성을 투자하지 않는다면 결코 주님께서 원하시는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기엔 너무 힘들 것이며 혹은 내가 가진 시간과 정성과 사랑이 주님과의 관계에서 더 돈독한 관계로 발전하게 될 때에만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세상에서는 빛나게 되고 또 맛깔스러운 소금의 맛을 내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너희는 빛과 소금이다 또는 우리에게 소금이다 라고 하셨는데요. 그리고 우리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하십니다. 가려 뽑은 기별 1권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빛을 발한다면 그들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며 하늘 왕국의 사업은 발전할 것이다. 그들이 하나님께 대한 개인적인 책임을 자각한다면 그들은 활동할 기회들을 찾을 것이며 세상을 위한 빛으로서 그들의 빛을 발할 것이다. 따라서 그들은 영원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수행함에 있어서 성실함과 열정의 모본을 보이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담당하는 하늘의 축복을 나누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